할렐루야. 오늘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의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에게 말하는 것은, 아니 에베소 교회에게 말하는 것은 내가 열심이 없다, 내가 노력이 없다, 내가 헌신이 없다, 내가 하나님 앞에 충성이 없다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에베소 교회에게 하나님이 가장 마음 아프고 힘들어했던 부분들은 너희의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과거에 옛날에 정말 먹을 것이 없고 입을 것이 없고 마실 것이 없을 가난한 시절에 살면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라는 이름만 불러도, 여호와 하나님 이름만 부르고 예수 이름만 불러도 우리의 눈에서는 눈물이 흐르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어느덧 우리 개인적인 국민소득이 이만 불 이상을 달려가면서 우리의 눈에는 눈물이 사라졌습니다. 우리의 심령에 애통함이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은 이럴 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너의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눈물 흘리면서 주님을 찾았고 눈물을 흘리면서 주님 앞에 기도했던 그 현장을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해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가 처음 사랑을 다시 한번 잃어버린 자가 아니라 회복하는 자가 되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은혜의 삶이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외롭고도 쓸쓸한 모습 말없이 홀로 걸어가신 길은 영광을 다 버린 나그네, 청년 기분이 내 형제 구원했나, 나의 영혼도 구원하려나, 의심 많은 도마처럼 울었네. 내가 주를 처음 만났나. 내가 다시 주를 만났을 때 죄악으로 몹쓸 병들 몸 조용히 내 손 잡아 이끄시며 병든 자여 일어나거라. 눈물 흘리며 참회하였었네. 나의 믿음이 뜨거웠었네. 그러나 죄악이 나를 삼키고 내 영혼 갈 길을 잃었네. 내가 이제 주를 만났을 때 죽음의 길 벗어나려네. 변찮는 은혜와 사랑 베푸신 그분만이 나의 구세주. 주 예수 따라 항상 살리로다. 십자가 지고 따라가리다. 할렐루야 주를 만나니 기쁨 영광의 찬송을 돌리리. 아멘. 주 예수를 우리가 처음 믿을 때 그 사랑 다시 한번 회복하여서 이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